강화도 유튜버 강화톡톡. 내 느낌 그대로 강화톡톡. 강화에 일상 그대로 솔직하게 강화에 사는 우리 건강하고 행복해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그동안 강화톡톡 유튜브를 촬영하면서 사용했던 카메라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사용한 카메라는 두 개입니다. 제가 만든 LiveCam X30 줌 카메라 SDI 출력이고요. 그 다음에 하나는 스마트폰입니다. 이 두 가지로 촬영을 했고요. 스마트폰으로 주로 촬영을 많이 했습니다. 지금까지는 녹화 방송을 많이 했기 때문에 녹화된 영상은 뭐 스마트폰을 따라올 게 없겠죠. 그런데 이제 생방송은 빨리도 움직여야 되고 줌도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고 계속 틀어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실시간으로 보내다 보면 영상이 지연이 없어야 되는데 스마트폰은 생방송으로 보내기에는 지연이 좀 많습니다. 그래서 생방송은 LiveCam X30 줌, 요 제가 만든 카메라를 사용했고요. 녹화 방송은 대부분 거의 다 스마트폰을 사용했습니다. 이번에는 스마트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스마트폰으로 손으로 들고 촬영을 해도 물론 촬영은 되지만 가능하시면 요 짐벌, 요즘 아주 비싸진 않으니까요. 짐벌을 사용하시기를 꼭 추천드립니다. 자, 요 짐벌 사용하는 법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클립을 자석이니까요. 빼서 요 빨간 표 있는 부분을 볼륨 있는 쪽으로 끼워 주십니다. 그리고 여기 주의하실 점이 여기 간격을 맞춰 주셔서 요 클립이 스마트폰의 중간에 걸리게끔 꼭 해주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요 짐벌이 수평을 맞추기 위해 계속 모터가 움직이다 보면 여기 열도 많이 나고 배터리도 빨리 닳거든요. 그래서 수평을 잘 맞추게 하기 위해서 요 클립을 가능하면 중간에 꼭 끼워 주십시오. 자, 자석으로 끼우고 여기 M자 버튼이 있거든요. 요 M 버튼을 꼭 누르고 계시면 전원이 켜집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스마트폰을 켤까요? 스마트폰을 켜주시고요. 자, 스마트폰을 켜고 여기 CDJI라고 여기 자체에서 제공하는 앱이 있습니다. 요걸 꼭 깔아주세요. 요 앱으로 촬영을 하면 사람들 얼굴이 훨씬 예쁘게 나옵니다. 요 자체에 있는 카메라 앱을 사용하지 마시고요. 가능하면 요 DJI 앱에 제공해주는 앱을 사용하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연결을 누르시면 요 짐벌과 짐벌과 스마트폰이 연결되었습니다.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걸 두 번 눌러주시면 가로 모드, 두 번 눌러주시면 가로 모드, 세로 모드. 자, 두 번 눌러주셔서 가능하면 모든 촬영은 가로 촬영이 좋습니다. 쇼컷이나 이런 거 빼고는 대부분 가로 촬영이니까 가로 촬영을 많이 사용하시게 될 겁니다. 자, 여기서 이 버튼을 한 번 눌러주시면 카메라, 전면 카메라가 되겠죠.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 보이시나요? 예, 제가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. 이것도 X30입니다. <laughs> 자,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전면 카메라. 그리고 여기에서 동영상을 선택해 주세요. 동영상을 선택해 주셔서 요 빨간 버튼을 눌러 주시면 동영상 시작. 그렇게 해서 여기 옆에 요걸 눌러 주시면 줌이 됩니다. 이 기능이 굉장히 편리한 기능입니다. 줌이 된다는 게 굉장히 편리합니다. 그리고 좀 더 고급스러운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물론 여기 빨간 버튼을 한 번 더 눌러 주시면 동영상이 종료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요 버튼을 빨리 세 번 누르면 하나, 둘, 셋, 그러면 이제 사진으로 바뀝니다. 사진으로 바뀌면 이 빨간 버튼이 셔터 기능을 하겠죠. 네, 그 다음에 다시 하나, 둘, 셋 눌러주시면 동영상으로 돌아옵니다. 요거는 이제 방향을 움직이는 방향 조이스틱이고요. 내가 움직였다가 원래 수평으로, 원래 초기화 상태로 가고 싶다. 원래 처음 상태. 그럴 땐 얘를 두 번 딱딱 눌러주시면 카메라가 초기화 위치로 자동으로 가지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촬영을 하시면 좀 더 고급스럽게 촬영을 하실 수 있겠죠. 핸드폰과 짐벌만 있으면 전문 유튜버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때 사용한다고 했던 제가 만든 LiveCam X30 카메라에 대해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. 이게 이제 지금 스탠드 타입으로 해서 아까 우리 스마트폰 촬영할 때 요 모습입니다. 2번 카메라, 그리고 얘는 1번 카메라, 측면에서 이제 화면을 담기 위해서. 보통 이제 라이브 방송이나 할 때는 3개 정도는 필요한 것 같습니다. 2개 정도를 계속 돌렸으면 이제 보시는 분들이 지루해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3개를 놓고 촬영을 하고요. 조명도 필요하겠죠? 자, 이렇게 1번, 2번 이렇게 카메라를 사용했고요. 소프트웨어는 저는 이제 OBS 프로그램을 사용했습니다. 단축키로 1번 카메라, 2번 카메라, 그 다음에 3번 카메라는 연결을 안 했는데요. 2번 카메라를 조금 확대해서 볼 수 있게 1, 2, 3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.
그 다음에 이제 뭐 레코딩을 한다든가 송출을 한다든가 이렇게 OBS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요거는 제가 요 카메라 끝나고 다시 소프트웨어 설명드릴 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거나 요 LiveCam X30 요거만 있으면 생방송 스튜디오 방송이 가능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사용한 카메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